시리아 내전은 세계의 복잡한 권력 투쟁과 이념적 갈등이 뒤섞인 현장입니다. 이 복잡한 맥락 속에서 주목해야 할 단체가 하야트 타흐리르 알샴 또는 HTS입니다. 수니파 살라피스트 무장단체인 HTS는 시리아 분쟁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HTS는 과거 ISIS와 알누스라 전선의 잔재로 여겨지며 극단적인 이슬람 해석을 내세웁니다. 이들의 목표는 이슬람 율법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사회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글로벌 칼리페이트 구축을 지향하는 ISIS와 달리 HTS는 시리아 내 지배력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HTS의 주요 타겟은 바샤르 알아사드 대통령이 이끄는 알라위파 정권입니다. 알라위파는 시아파 이슬람의 한 분파로 HTS는 이를 이단으로 간주합니다. HTS의 성장에는 외부 세력의 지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특히 터키의 지원이 눈에 띕니다. 터키는 나토로부터 받은 장비를 제공하고 HTS 병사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 이면에는 터키의 경제적, 전략적 이익이 있습니다. 즉, 이번 공격에서 일정한 기여를 하면 카타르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시리아로 통하는 석유 파이프라인을 터키로까지 연결시켜 막대한 이익을 거둘 수 있게 하겠다는 약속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는 터키에 있어서 위험천만한 불장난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들 역시 HTS를 지원하며 아사드 정권을 약화시키려 했습니다. 이는 무장단체를 지정학적 목표 달성을 위한 대리인으로 활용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시리아 분쟁은 지역적, 글로벌 권력 경쟁에 깊숙이 얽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개입이 더해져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러시아와 이란은 아사드 정권을 방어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러시아는 터키가 지원하는 무장 세력에 대한 군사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시리아 분쟁의 향후 전개는 국제관계와 지역 안정의 미래를 형성할 것입니다.